역대급 축산 선물세트 언박싱 시작. 한우 일 플러스 플러스 등급과 LA 갈비 등 푸짐한 구성 공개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농협안심한우 암소퀸 일 플러스 등급 구이선물세트 이 호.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맛을 만나보세요. 등심, 살치살, 치마살, 갈비살을 넉넉하게 즐기며 특별한 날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최상급 호주산 LA 갈비 선물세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S등급 소갈비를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푸짐하게 즐기세요. 이 킬로그램부터 사 킬로그램까지 원하는 용량 선택 가능합니다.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엄지척 축산의 일 플러스 플러스 등급 한우 특수부위 한 판, 차돌, 삼각살, 보섭살 육백 그램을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축산 선물 세트 삼만 삼천팔백구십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싱싱한 안동 한우 일 플러스 등급 정육 세트가 팔만 이천구백오십 원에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풍성한 구성, 국거리, 불고기, 사태를 이 점 오 킬로그램으로 푸짐하게 만나보세요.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최고 등급 한우 일 플러스 플러스 구이용 선물 세트를 파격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십팔 퍼센트 할인을 통해 프리미엄 한우를 부담 없는 가격으로 소중한 분들께 선물하세요. 특별한 날.